안녕하세요, 리뷰달달입니다. 큰 할인 행사가 지나가고 생각보다 괜찮은 노트북을 구매하지 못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올 5주차 게이밍 노트북 top4. 이번 주는 어떤 노트북들이 할인 중이었고 현재 어떤 걸 구매해야 가성비가 좋은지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HP 2023 빅터스 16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7-12700H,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6.1형 FHD 144Hz 300Nits, GPU는 RTX 3060, 무게는 2.46kg, 운영체제는 프리도스 모델입니다. 분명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빅터스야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빅터스와는 조금 다릅니다. 아무래도 내부 부품과 스펙이 조금씩 바뀌어서 다양한 선택지를 만들어주는 노트북 시장이다 보니까 이름은 다 같은 빅터스지만 내부는 다 같은 제품이 아니거든요. 일단 이번에 소개해드릴 빅터스 같은 경우엔 뒷판을 따기 싫은 분들한텐 아주 제격인 제품입니다. 일단 램이 DDR5 16기가로 평소처럼 램을 추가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게다가 SSD도 512기가로 평소 16기가 램을 탑재한 모델들이 256기가로 나온 거를 생각하면 이 제품은 SSD 용량도 넉넉한 편입니다. 내부 스펙이 업그레이드 되었으니까 다른 곳에서 스펙을 낮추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오히려 CPU가 i5에서 i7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디스플레이 품질도 여전히 표준인 FHD에 144Hz 300nits를 지키면서 말이죠. 가격도 지난주 소개해드린 85만원에서 딱 9만원 오른 거니까 직접 램을 구매해서 추가하는 수고가 없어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된 CPU 스펙을 봤을 땐 오히려 개이득인 측면이 있습니다. 성능이야 배그 국민 옵션까지 충분히 돌아가고 triple A 게임도 중상업으로 가능하니까 현재 3060 노트북을 가성비 좋게 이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레노버 리전5 프로 15ARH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7 6800H, GPU는 RTX 3070 TGP 140W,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WQHD 165Hz 300nits, 무게는 2.35kg, 운영체제는 프리도스 모델입니다. 실전 압축 근육처럼 깔끔하면서도 꽉 찬 내실을 가진 제품을 찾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QHD 디스플레이에 RTX 3070이 탑재되어 있으면서 TGP도 140W로 어떤 용도로든 최상의 스펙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16대10 비율의 디스플레이 제품이 많이 나오는 추세지만 16대9 비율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게다가 15.6인치 제품은 16인치 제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휴대할 때 부담감이 적습니다. 물론 게이밍 노트북 자체가 휴대하기에 부담스러운 무게지만 16인치와 15인치가 주는 압박감이 또 다릅니다. 이 제품은 PD 충전도 지원하고 있어서 충전기 무게에 대한 부담도 덜해져서 게이밍 노트북이지만 어느 정도 휴대가 가능하다는 조건에 충족해주고 있습니다. 레노버 제품답게 포트 구성도 깔끔하게 측 후면으로 나눠져 있어서 외부에서 사용할 때에도 번잡스러운 느낌이 없습니다. 하지만 역시 16인치를 선호하시고 집에서 시즈 모드로 사용하실 분들은 현재 3070 Ti로 업그레이드된 16인치 리전프도 할인 중이니까 그 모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HP 2023 오멘 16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7 6800H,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QHD 165Hz 300nits, GPU는 RTX 3070 Ti TGP 150W, 무게는 2.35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3070 Ti는 순위에서 뺐으나 이 제품이 순위에 들어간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구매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고 현재 가격이 착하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장황하게 스펙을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이 제품들이 지금 자신에게 필요하고 괜찮은 제품인지 알고 싶어서 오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제품은 번거롭게 윈도우를 직접 설치하실 필요도 없거니와 성능 자체가 작업용, 게임용 어떤 걸로 쓰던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가격도 150만원 이하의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그동안 오멘이 스펙이나 성능에 비해서 비싼 가격에 측정됐지만 올해 나온 이 제품은 작년에 지적받은 문제점을 많이 개선해서 나왔습니다. 아쉬웠던 쿨링 시스템도 개선됐고 비쌌던 가격도 다운됐습니다. 포트 구성도 깔끔해지고 PD 충전도 지원해서 확장성이나 실용성도 높였고 디자인도 깔끔해져서 부담스러움도 덜었습니다. 그동안 하위 모델인 빅터스보다 아쉽다는 평이 많았지만 올해부턴 확실히 체급 차이가 느껴지는 제품이기에 바로 쓸 수 있는 괜찮은 성능의 노트북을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MSI 2021 GP66입니다. CPU는 인텔 11세대 i7-11800H, GPU는 RTX 3080 TGP 135W, 램은 DDR4 16GB, SSD는 1TB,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HD 240Hz 300Nits, 무게는 2.38kg, 운영체제는 프리도스 모델입니다. 출시 연도와 스펙들의 세대만 보고 구닥다리로 보신다면 잘못 보신 겁니다. 왕년에 잘 나갔고 지금도 잘 나가는 성능을 지닌 제품이 130만원대라는 가격에 나왔습니다. RTX 3080 GPU를 탑재했습니다. 최근에 3080이 탑재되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매물도 잘 없거니와 100 후반에 있으면 감사할 정도입니다. 11세대 CPU지만 현재 출시된 게임 중에서 못 돌리는 게임 없습니다. 제가 쓰는 노트북에 딱 저 CPU를 사용하면서 3070인 제품이거든요. 15인치 디스플레이라 무게도 비교적 가벼운 편입니다. 램이 DDR4라서 아쉽다면 64기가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램 사양이 아쉬운 분들은 추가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SSD도 1테라로 별도의 추가 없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슬롯도 하나 더 있으니까 추가 장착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미 충분히 괜찮은 스펙인데 아직 고점이 더 남아있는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가 FHD인 점은 아쉽지만 240Hz의 고주사율이기에 FPS 게임을 할 때나 영상을 시청할 때에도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 제품이 이 가격에 나온 거 보면 아마 이번 할인으로 마지막 재고 소진을 하려는 것처럼 보이네요. 오늘도 할인 중이면서 좋은 게이밍 노트북들을 살펴봤는데요. 게이밍 노트북 이외에도 현재 할인 중인 제품들도 설명란에 추가로 올려놨습니다. 과거에 했던 리뷰 영상과 함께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구독자 이벤트 결과도 발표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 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